자, 안녕하십니까. 오후를 챙긴 남자 오후남 퐈리요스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신작 드래곤볼 파이터즈 Z 처음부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소리 너무 큰지 않나요? 이거 좀 소리 큰 것 같은데? 자, 오프닝부터 보고 갈까요? 와우. 베지타, 팬크로스, 고한, 오바, <laughs> 피콜로, 크리링, 야무치, 천진백, 안드로이드 17, 18, 16호. 요거 일반이 얼마더라? 6만 얼마였나? 네퍼, 기니어. 야, 오프닝 좋네. 셀, 부, 키드부, 오창크스, 히트다 히트, 오공블랙, 비루스. 와, 씨. 오프닝 완전 끌어올리게 만들었구만. 어? 야쿠자님 어서오세요. 그다음에 우리 포테이토님 어서오세요. 게임 플레이는 지역 아시아죠. 아, 감사합니다. 최종 라이선스게요. 아, 저는 뭐야 이거. 저는 제 마음속에 트리 다 결정했어요. Fighter name. Fighter name. 아니 뭐야. 아, 이거 제가 <laughs> 이거 스틱을 처음 샀거든요. 아, 스틱을 처음 사가지고 하니까 이게 잘 이게 안 되네. 네모를 지우고 파, 리, 요, 스 이름을 정하고 Alt 확정. 오케이, 파리오스로. 뭐야, 새롭게 작성하시겠습니까? 작성해야죠. 처음 하는 거니까. 뭐야? 아시아, 오세아니아. 지역 선택, 한국. 아, 제가 진짜 철권도 패드로 했었는데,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스틱을 좀 안 비싼 걸로 샀어요. 안 비싼 걸로.
자, 이거 제가 아까 접속만 해가지고 이렇게 50 블루를 만들었는데 소리를 좀 줄여야 되겠다, 그죠? 이 정도로 괜찮나요? 더 줄여야 되나? 아, 소리가 왜 이렇게 크지? 여러분들 괜찮아요? 제 목소리랑 어때요? 좀 체크 좀 부탁드려요. 괜찮나요? 50 괜찮아요. 50. 오케이. 제 나이가 25이죠? 저의 나이의 2배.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렇게 로비, 여기가 로비인데, 우리가 베타 때는, 오픈 베타 때는 요 월드 매치 이거밖에 없었잖아요. 이거밖에 없었고, 여러가지 우리가, local vs 이런 식으로 메뉴들이 다 오픈이 됐네. 아케이드. 여긴 뭐니? 여긴 뭐야? 여기 집회소인가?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고속이동도 있네. 아, 이렇게 아직 패드를 산지 얼마나 좀 페린이라서, 패드래 스틱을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스린이라서 조작이 좀 어색한 점 양해 부탁드려요. 여기 뭐야? 스토리, 아케이드랑 스토리랑 다른 건가? 거북하우스, 이게는 뭐 장식인가? 그래서 제가 일단 튜토리얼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처음에 게임이 어떻게 되는지. 자, 파이터즈 로비에는 몇 개의 섬과 건물이 존재하며 각각 장소에서 다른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뭐야? 어서오세요. 드래곤볼 파이터즈에 2000제니 입수했습니다. 드래곤볼 세계의 돈의 단위가 제니죠, 제니. 제니를 샵에서 쓸 수 있다고. 그 다음에 스토리가, 연습에 가보자. 스토리에 가보자. 오, 와, 순간이동 있어. 스토리를 바로 갈까? 아니면은 연습을 해볼까? 연습? 연습에 가보자. 아, 그냥 가보기만 하면 되네. 트레이닝 시작한다. 배틀 튜토리얼 시작한다. 배틀 튜토리얼 근데 사실 이거 제가 오픈 베타 때 다 해가지고 그래도 한 번 더 해볼까? 그래도 한 번씩 더 해봅시다. 이게 스틱으로도 좀 이거 조작을 익혀야 돼.
The battle's about to start. Good luck!
요거는 제 유튜브에 영상이 있어요. 튜토리얼 했었던 거. 하지만 한번 정식 발매 버전이니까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틱도 감도 익혀야 되고, 걸어서 접근하자.
いっちゃやってみっか。やるじゃねえ か。
걸어서 아주 스무스해요, 스무스.
次行ってみっか。
점프, 점프,
いい修行になったな。まだまだ。
약공격? 이거. 아, 소방님 어서오세요. 약공격 뭐야?
十分 慣れてきたみてえだな。
이거 오케이.
よし、次はこれだ。いいぞ、バッチリだ。
중. 아, 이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とっておきだ。
강공격. 아, 이거 아닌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 강공격.
すげえな。もうコツ掴んだんか。
<laughs> 개순이 어서오세요. 상대를 해치웁시다. 이거 뭐 했다고? 뭐 했다고? 한번 써보자. 아, 안 맞았어. 아, 이거 적응하려면 좀 걸리겠다. 이거 또. 네, 이거 오늘 플스4로 나온 신작이라서 플스4는 오늘 나왔거든요. 그래갖고 이거 제가 베타 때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예고를 딱 해놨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좀 스토리 모드가 되게 꿀잼이래요. 스토리 모드를 한번 진행해볼게요. 다들 뭐 어렸을 때 우리나라 남성치고 어렸을 때 드래곤볼 안 본 사람 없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드래곤볼 안 본 사람 없으니까 아주 다시 드래곤볼 만화 보는 느낌으로다가 다 같이 또 재밌게 즐겨봅시다. 아, 여기 또 보는 재미가 쏠쏠해요. 이게 드래곤볼 파이터즈 Z가.
まずはこれだ。
기탄을 써라!
ほらもううかうかしてらんねえな。
지금 일단은 막 기탄 연사하자.
コツ掴んだみてえだな。
셀전만. <laughs> 요거 초대시.
次行ってみっか。
아, 요거 제 튜토리얼만 얼른 진행해볼게요.
ねえな。ほら 驚いたぞ。まだまだ。
어리! 아, 윤님!
いい感じだ。
아, 정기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最後だ。
와.
息入れてやれよ。ほらもううか うかしてらんねえな。
뭐야. 아, 제가 어제부터 구독 기능이 활성화됐는데, 와, 감사해요. 뭐야, 하나 더 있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사해요, 윤님. 감사해요. 아, 근데 이게 또, 패드로 베타 때 또 진짜 한 30시간 가까이 하다가, 이게 또 스틱으로 하니까 또, 손이 잘 안 맞네. <laughs> 또 핑계, 또 핑계. <laughs> 전투의 마음가짐. 오늘 스토리 모드 좀 진행하다가 랭크 모드도 해가지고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네, 스틱 안 비싼 걸로 샀습니다. 안 비싼 걸로. <laughs> 비싼 거 사면 또 핑계를 못 대잖아 또. <laughs>
いっちゃやってみっか。コツをつかんだみてえだな。
아, 철권은 안 사도 되는데, 아, 이거는 안 되겠더라고요.
よし、次はいい感じだ。
대시, 대시, 대시.
まだまだ。
동그라미 연타.
と、次行ってみっか。
약중간 콤보. 아, 이런 거, 이런 게 잘 돼, 이런 게.
ほら、ワクワクしてきた ぞ。今のおめえならこれくれ大丈夫だ。
아, 이런 콤보 되게 친절하네.
やるじゃねえか。
콤보 되게 친절하네. 죽어라! 아, 순간이동 에너지파. 기가 막히죠. 와우! 부서져라, 지구야!
行くぞ。
오.
まだまだ。
아니, 쪼다곰님 어서오세요. 쪼다곰님, 오늘도 쉬세요? 아니죠? 회사에서 보시는 거죠? <laughs> 아무래도 야무치한테까지 초싸 쓰지 말라고. <laughs> 지금 랭크 대전 들어가면은 제가 캐릭터를 야무차, 야무치, 천진반, 크리링 해가지고 지구인의 힘을 보여줄게요. 지구인의 힘을 보여줄 거예요. 이런 우주인 나부랭이들에게 지구인의 힘을 보여줍시다. 지구는 지구인이 지킨대! 너희들 외계인에게 맡기지 않아.
よく来たな。
아, 가드 공격해. 천진반.
ずいぶん慣れてきたみてえだな。
<laughs>
次行ってみっか。
사실 천진반도 지구인은 아니래요.
ほら、もううかうかしてらんねえな。
천진반도 외계인이긴 하지만 지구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지구인입니다.
まだ まだ。
지구인. 사실 피콜로도 지구인이에요. 지구에서 자라났으니까. 빨리 때려. 야, 빨리 때려. 때리라고.
때리라고.
いい修行になったな。
오케이. 가드.
もう一丁だ。
드래곤 러쉬.
いい ぞ。
요거 가드 불가.
ほらもううかうかしてらんねえな。
그렇지. 공중에 있는 적에겐 공중 드래곤 러쉬. 아, 네, 패드, 이 스틱은 또 스틱 나름대로의 불편한 게 있네, 또. 저 눈만 없어도 갑박박이라고요? <laughs> 근데 사실상, 낫 사이어인 중에서는 가장 센 게 천진반 아닙니까? 필살기를 터득하라. 아, 이게 그, 패드 할 때 습관이 남아가지고, 그 어색해요. 이게 뭔가 이렇게 움직이려는데 안 나가는 거 있잖아요. 좀 그러네. 이거 좀 익숙해져야 되겠는데?
よし、修行始めっぞ。
에너지파! 아, 뭐야.
ほらもううかうかしてらんねえな。
에너지파!
もう一丁だ。
길 모자. 그러니까 이런, MX 뭐야, 이거.
いい修行になったな。よし、次はこれだ。コツ掴んだ みてえだな。
이거 뭐야.
次はこれをやってみろ。
초필살기.
ずいぶん慣れてきたみてえだな。
초에너지파!
今のおめえならこ れくれ大丈夫だ。
메테오 필살기. 길을 모아서. 메테오 필살기!
危ねえとな。一気に終わらせる。
맞아요. 그 느낌. 집에서 철권 하다가 오락실 가면은 이상한 그런 느낌. 하지만 저는 극복할 겁니다. 격투게임 전문 스트리머니까. 호로! 근데 스틱 소리 너무 크지 않나요? 여러분들 듣기에 스틱 소리 크지 않나요? 좀 어때요? 아, 안 커요? 다행이다. 분유의 힘.
아, 겜스를 붙여서, 이게 제가 노래방 마이크를 쓰거든요. 노래방 마이크를 써가지고 조금 멀리 있는 소리는 안 들려요. 좀 유명하신 분들은 그 스튜디오에서 쓰는 마이크를 써가지고 이런 소리가 팍팍 들리는데, 저는 이제 노래방 마이크를 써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옆집 개 소리는 들리는데 스틱 소리는 안 들리네.
コツ掴んだみてえだな。
제트 어시스트.
まだまだ。コツ掴んだみ てえだな。
아, 체인지 이렇게 계속 누르라고.
まだまだ。だいぶ慣れてきたみてえだな。
좋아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最後だ。息入れてやれよ。
드래곤 러쉬 중에 강제 교제. 아, 강제 교제. 자, 붙자. 포로로. 아우, 어색, 어색. 오늘 좀 게임하고 나면 어색한 게 없어질까? 일주일 간다고요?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이, 좀 연습 좀 해놓고, 아니, 철권으로 좀 연습 좀 했는데.
再開しよう。
아, 근데
ですってね、甘いですよ。
大丈夫ですか？
아, 이런 식으로.
その程度ですか。
なかなかやるぞ。
아, 드볼이 철권보다 스피디해서. 맞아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막 생각하면서 하는 것보다는 재빨리, 재빨리 그게 빨리 손에 익으면서 했던 플레이인데, 지금 이걸 또 스틱으로 하면서 생각하면서 하려니까 또 약간 힘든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이 튜토리얼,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튜토리얼 그만할까요? 이거 튜토리얼 뭐, 어차피 뭐, 실전하면서 합시다. 실전하면서. <laughs> 아, 무슨 핑계거리예요. 쇼베 가보자. 쇼베 거리, 쇼베. 어차피 튜토리얼은 제가 오픈 베타 때 다 했기 때문에.
포이, 뭐야. 포이 캡슐. 이거 상작강. 로비 캐릭터 콜로. 천진만 컬러포. 아이고, 진짜. <laughs> 애쓴다, 애써. 근데 돈 많이 주네. 바로 스토리 가볼게요. 온라인 매칭이 1시간에 한 번 잡혔다고요? 그 아마 지금 구매하신 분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